오십만 원 학생부 컨설팅에서도 받기 어려운 세특, 보고서 주제 셋. 이 영상을 보고 새로운 시야를 가지시길 기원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지속가능한 발전. 기존의 화석연료로 인해 기후변화가 가속되었던 만큼 온실가스 중 하나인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데에 많은 국가가 협력하고 있죠. 특히 최근 크게 대두되고 있는 이에스지 경영을 인증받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량을 저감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성과를 내야만 하죠. 이는 결국 기업의 행동을 이끌어내고 다양한 후속 연구가 가능하게 하죠. 탄소 배출 저감 정책을 시행하는 이에스지 경영기업의 사례 분석. 첫 단추 활동은 트렌드 키워드를 이용해서 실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조사 보고서를 만들어보는 활동으로 구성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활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러운 후속 활동으로 정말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기후변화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통계적으로 분석해볼 수 있는 활동을 제시해볼 수 있죠. 그 활동은 바로 이것입니다. 실제로 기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산화탄소 농도 데이터와 나사에서 제공하는 지표면 기온 데이터를 활용해서 두 데이터 간의 상관계수를 구해보는 활동입니다. 상관계수 값을 통해서 서로 연관성이 높은지를 확인해 볼 수 있죠. 여기까지만 봐도 생기부의 첫 단추 활동과 발전 활동을 모두 쓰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추가로 실천 활동을 하나 더 붙여 끝판왕을 만들 겁니다. 문제가 되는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포집 기술을 연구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지 효율을 계산해보면 소금화칼슘을 가지고 포집제를 만들 수 있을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죠. 특히 소금화칼슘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화학 반응식과 반응 조건을 함께 다루게 되면 경제성 탐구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솔직히 여기까지만 해도 이미 학교에서 학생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의 내신보다 더 높은 대학을 가기 위해 학생부 전형을 준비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더 나아가 콜라보 활동까지 하시면 됩니다. 콜라보 활동은 기본적으로 다른 동아리 혹은 다른 학생들과 함께하는 활동으로 특히 경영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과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어떤 고객을 대상으로 제품을 판매할 것인지와 홈쇼핑, 유튜브, 틱톡, 인스타 등 어떤 매체를 통해 이 제품을 홍보할 것인지, 마지막으로 홍보를 카드 뉴스, 영상, 제품 설명글 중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의 구매를 유도할 것인지를 다뤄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여기까지 했으면 여러분의 학생부는 걱정되지 않습니다. 특히 학기마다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신다면 솔직히 압도할 수 있다고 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키워드 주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학생부 전형 준비가 처음이라면 아래 영상을 추천드립니다.